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본문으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겠습니다. 장미란이라고 하는 역도 선수를 아시죠? 베이징 올림픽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금메달 딴 선수이고, 역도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힘만 세고 뚱뚱한 여자구나, 어떻게 나중에 운동 그만두고 어떻게 잘 세상에서 적응하고 살 수 있을까, 막 그런 <laughs> 생각이 막 들었던 그런 분이었는데, 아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보통 인물이 아니더군요. 근데 본래는 이 장미란이 어렸을 때 꿈이 없었답니다. 자기 몸만 크고 막 살만 찌고 막 이러니까 꿈도 없고 그냥 운동은 좀 잘했대요. 그랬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역도를 하라 그래가지고 역도를 하면서 자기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아니다라고 생각했대요. 너무 힘들어. 친아버지가 아니다. 근데 하면서 어떻게 보니까 자신의 재능이 자꾸 발견이 돼서 꿈을 꾸기 시작했대요. 아마 세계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꿈을 꾸기 시작한 거죠. 꿈을 꾸다 보니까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그 모든 훈련을 다 통과하고서 세계 정상에 오른 것이죠. 그 후로 그는요, 자기가 꿈이 없었더라면 그 무시무시한 훈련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겠는가. 또 꿈이 없어서 뚱뚱하고 키만 큰 모습으로 평범하게 살았다면 남을 돕기는 고사하고 민폐만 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었을 것을 상상하면서 꿈을 가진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절절하게 체험하고서 그녀는요, 청소년들에게 꿈을 발견하고 그리하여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지 말라고 당부하는 꿈과 희망의 전도사로 아주 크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저도 그거 보고서 차관되기 전이었는데, 아니 장미란이 저렇게 변했어? 저렇게 멋있어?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얼마 전에 문화체육부 차관에 올랐죠. 지금 아마 장차관 중에 국민의 최고의 아마 사랑을 받는 그런 인물이 아닌가 해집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장미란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꿈이 없다면, 희망이 없다면 그 삶을 살았다 하나 산 목숨이 아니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목사님 저는 아무 꿈도 없이 그냥 살아요. 복잡하게 무슨 꿈을 꾸고 생각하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힘들게 신경 쓰고 살아요. 그냥 아침이면 일어나고 낮이면 돌아다니고 밤에 잠만 자면 되는 것이지. 정말 그럴까요? 제가 병원에, 요양병원에 이런 데 가서 심방하면서 제가 확실하게 느끼는 게 있습니다. 나을 수 있는 소망이 있는 분과 소망이 없는 사람은요, 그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요, 소망이 있는 사람하고 그 행동하는 게, 말하는 거나 모든 게 완전히 다르다니까요. 물론 믿음이 확신이 있는 사람은 치료에 완전히 소망이 없어도 하늘 소망이 있으니까 그 태도가 다릅니다. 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나을 수 있다고 하는 소망이 있다가 어느 순간에 소망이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사람의 변화를 눈으로 볼 때요, 너무나 다른 거예요. 사람이요, 갑자기요, 기력을 완전히 싹 잃어버리더라고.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그냥 옛날 사람이 아니요. 사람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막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변하는 것을 본 바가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꿈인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자녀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 것도 일종의 꿈을 꾸고 그 꿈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는 분하고 자녀가 없는 사람의 태도가 다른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치고 꿈이 없는 사람은 없다고 해야 돼요. 여러분, 자다가 꿈꾸잖아요. 그것도 꿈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꿈 안 꾸는 사람이 있나요? 다 꿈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행복 아카데미 교재를 제가 가끔 인용하는데요. 너무 교재가 좋아서 제가 가끔 인용합니다. 거기에 이런 말이 있어요. 선은 1차원이고 면은 2차원이고 공간은 3차원이다. 눈에 보이는 인간도 3차원의 존재인데 이 3차원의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보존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는 바로 그 형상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인간은 그래서 3차원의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며 보존하는 만물의 영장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과 꿈과 믿음과 말이라고 주장해요. 인간이 세상에서 만물의 영장인 것은 생각하기 때문이고 꿈을 꾸기 때문이고 믿음이 있기 때문이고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생각함에 있고 꿈을 가진다는 데 있고 창조주 하나님과 믿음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데 있고 동식물처럼 번식기에 소리내는 소리가 아니라 모든 의사를 소통하게 하는 말이 있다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
행복 아카데미에서는요, 이것을 구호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의 행복은 생각이 결정하고, 사람의 미래는 꿈대로 되고, 미래는 꿈대로 되고, 믿을 만큼 되고, 말대로 된다는 구호가 있어요. 그래서 복음적인 생각이 중요하고 파괴적인 꿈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거룩한 꿈이 중요하고 믿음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고 부정적이고 사람을 죽이는 말을 멀리하고 긍정적이고 살리는 말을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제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의 공생애가 주님이 가르치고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전파하고 이런 주님의 공생애의 어떤 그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러나 그 공생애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제자를 불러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제자가 없다면요, 제자를 하나도 주지 않았더라면요, 오늘날 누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제자를 세우실 때 주님은 어떻게 세우셨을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고기 잡인 어부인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제자로 세우셨다니까요. 아니, 많이 아는 얘기라 별 감흥이 없을지 모르겠지만요, 베드로에게서는 충격적 체험이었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주님을 만났을 때 고기 잡는 것으로 잔뼈가 굵은 그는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하나도 못 잡았어요. 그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배를 빌려달라고 하셔서 빌려줬더니 청중들 앞에 배를 갖다가 강단 삼아가지고 가르치신 다음에 시몬에게 말을 합니다. 아마 배를 빌려줬으니까 고마워가지고 하신 말씀 같기도 하고, 시몬에게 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봐라. 그 베드로가 순종해가지고 자신이 순종했는데 그냥 순종할 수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고기 잡는 전문가는 베드로인데요. 근데 그 그리스도니까 이제 그리스도라고 말들 하니까요, 자기도 모르게 순종한 거죠. 그런데요, 자신이 지금까지 고기를 잡은 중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마어마한 양의 고기를 잡은 것입니다. 혼자서 끌어들일 수가 없어서 동료배를 불러가지고 사람들이 여럿이서 배 하나에 여러 명이 타는 줄 알아요. 배 두 대가 여러 사람이 끌어가지고 그 고기를 끌어 모은 거예요. 본문에 얼마나 고기가 많았는지요. 두 배를 채우고 배가 가라앉았대요. 그만 베드로는 그 자리에 엎드려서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기에 이릅니다. 바로 그렇게 충격적인 그리스도 체험을 하고 있었는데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그 어마어마한 사건 앞에서 그냥 정신이 잃을 정도잖아요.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그 말이 익숙하니까 제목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라고 잡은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이렇게 많이 낚는 어부가 된다고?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움직이는 사람이 된다고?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인물이 된다고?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 말씀이요, 이 베드로에게 꿈이 됐다는 거예요. 꿈이 되었다. 이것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그 꿈이 자라게 되고 완성된 꿈이었던 거예요. 이 꿈은 베드로가 주님을 따르면서 순간순간 되새겨 보았을 꿈이 되었던 것입니다. 공생애 동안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길들일 곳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시며 그렇게 가난하게 나그네로 사셨던 그 주님을 계속 따르도록 해준 것이 뭐냐면 바로 이 꿈이었다는 것입니다. 꿈을 더욱더 강조해서 해석해 본다면요, 베드로로 하여금 베드로 되게 해준 것은 바로 이 꿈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너무나 그것을 잘 아셨기에 베드로를 부르시면서 이 꿈을 심어준 것입니다. 자신은 밤새 노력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해서 출렁이는 물이 마치 고기처럼 보일 정도로 지쳐 있었는데 생전 처음으로 그렇게도 많은 고기를 두 배에 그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잡았는데 바로 그 파닥파닥거리는 고기, 그 싱싱하고 먹음직하게 하고 보기만 해도 신이 나는 바로 그 고기를 잡는 것처럼 많은 사람을 취할 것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요, 여러분 연세가 많아지시면 여러분 갈 데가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은퇴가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은퇴하고 나면 어디 갈 만한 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다면요, 내가 갈 데가 많은 겁니다. 내가 하나님 이 베드로처럼 이 수많은 사람을 건지는 역할을 했다면요, 나를 환영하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베드로가 보통 위대한 인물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이렇게 많이 낚는다니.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구약에요 이미 있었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말씀은 여러분 다 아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이 말씀 따라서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갔잖아요. 그리고 가나안에서도 그 약속에 따라 살았습니다. 100세 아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시련을 잘 통과했던 아브라함에게 마지막 고비가 닥쳐왔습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믿음의 조상이 되어가던 아브라함에게 그만 100세에 얻은 이삭이 우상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 바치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바치자 하나님께서는 크게 놀라시면서 친히 맹세하면서 축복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6절 하반절 그래서 18절까지 한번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죠. 창세기 12장과 22장에 좀 거리가 좀 있지만요, 좀 연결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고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다고 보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말하고 바닷가의 모래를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중에 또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사는 중에 늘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이고 그것은 자신의 삶의 일부가 되어가지고 자신에게 가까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어부에게 고기처럼 아브라함에게 별과 모래는 그 유형이 유사하다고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 그 놀라운 꿈을 받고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든 것을 다 청산하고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일가 친척 고향을 등지고 떠났습니다. 이와 똑같이 여기 베드로도 옆에 동료와 함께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자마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오늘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조상이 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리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삭까지 바치라는 것 말씀에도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꿈이라는 측면에서 해석을 해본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이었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창대한 민족이 되게 하고 천하 만민의 복의 통로가 된다는 꿈, 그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꿈입니까? 그 꿈을 주시는데 그 꿈이 있다면 어찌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위대합니다. 순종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이었습니다. 꿈대로 되는 것입니다. 꿈이 있으면 위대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위대한 제자입니다. 오늘날 모든 사도권은 베드로에서부터 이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어부라는 것은 그 당시 신분이요 별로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이 놀랬다고 그러잖아요. 저렇게 무식한 사람이 저렇게 큰 인물이 될 수 있느냐고.
베드로가 위대한 제자가 된 것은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위기를 극복하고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가 된 것은 많은 요소가 있겠지만요, 그 많은 요인 중에 주님이 주신 꿈이 큰 비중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남자들에게는요, 그런 어떤 명예에 대한, 그런 어떤 힘에 대한 그런 욕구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많은 고기를 잡았던 그 순간에 주어졌던 꿈, 그렇게 많은 사람을 취할 것이라는 그 꿈이 언제 성취되었다고 해야 하겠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때에 베드로의 설교에서요, 3,000명이, 하루에 3,000명이 돌아왔다는 얘기가 사도행전 2장에 나오잖아요. 그 설교 중에는 성령이 임하시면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볼 것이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설교 중에 핵심은 너희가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으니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는 것이었고, 그날에 회개한 사람이 3,000명 되었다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 그에게 주어졌던 예수님이 주신 꿈은 그렇게 성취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없었더라면요, 초대교회는 없었다고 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설교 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 꿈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를 하기를 힘쓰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필요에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베드로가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세웠을 것입니다만, 베드로는 주님의 주신 꿈을 품고서 그 꿈에 합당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는 그 꿈을 성취한 인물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는 제자를 불러 세우시면서 베드로를 지목하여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하시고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고 꿈을 주신 것입니다. 네가 이렇게 잡은 어마어마한 고기와 같이 이 많은 사람들을 네가 살리는 그런 어부가 될 것이라. 아브라함에게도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창대할 것이라고. 여러분 자손이 이렇게 창대한다면 순종 안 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 말씀에 순종 안 할 사람이 있냐고요. 여러분의 자손을 이렇게 창대하게 하신다는데 바닷가의 모래처럼 창대할 것이라고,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꿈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꿈이 있으십니까? 꿈대로 된다는데 여러분들 꿈이 있으십니까? 어떤 난관도 돌파해 갈 수 있는 그런 꿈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부르실 때에 어느 누구에게나 꿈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를 부르실 때 꿈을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구원의 자리로 부르셨을 때 다 꿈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가장 강렬하게 임했던 무언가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신 꿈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과정에서 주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은 다 꿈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주시는 꿈이 여기 본문처럼 직접 말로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임하듯이 그렇게 임하지 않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은 성경 66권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성경 그대로 꿈이 임하지는 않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각 사람의 성품에 따라, 특성에 따라, 시대에 따라 다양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저에게 나타난 꿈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담대하게 만들어주마. 나로 인하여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가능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민족의 통일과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한번 해봐라. 그게 저에게 임하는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하고요, 공통적인 꿈이 있어요. 그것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꿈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을 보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꿈은 모든 꿈의 기초이고 가장 중요한 꿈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예외 없이 꾸어진 꿈인 것입니다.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는 구원에 목말라서 주님을 찾았습니다. 병이 낫는 것에 목말라 썼습니다. 병이 낫기를. 가난의 시련에서 벗어나는 구원에 목말랐습니다. 각종 고난에서 건짐받는 구원에 목이 말라서 주님을 찾았었습니다. 그 눈에 보이는 목마름 채우기 위해서 부르짖다가 주님 만나 영생을 얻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꿈이 주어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만 구원할 리가 없는 거예요. 내 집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마를 때는 구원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목마름이 해결된 지금 우리에게 구원은 중요한 이야기거리가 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어떤 꿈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의 꿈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꿈대로 된다는데 어떤 꿈을 꾸고 있으십니까? 주님께서 주신 꿈을 중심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꿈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꿈입니다. 구원의 꿈은 최고의 꿈입니다. 구원의 문제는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승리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문제는 세상의 권세, 명예, 물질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생하는 구원의 문제는 이 세상 전부하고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그것이 맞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 무엇이 나온다고 힘든 시간에서 이곳에 오는 것입니까? 가장 큰 문제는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베드로에게 주어진 꿈도 사람을 구원하는 꿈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주시는 꿈으로 받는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낚는 교회를 세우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꿈을 꾸는 것이 삶의 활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이의 학업을 위해서, 자녀를 향한 세상의 꿈을 위해서 부모로서 어떤 수모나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녀의 구원의 꿈을 위해서는 더 더 힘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세상적인 꿈보다 구원의 꿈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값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믿지 못한다면 지금 자신이 믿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의해서 무시되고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녀들의 구원의 꿈, 가족들의 구원의 꿈은 20년 저축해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가족들이 오손도손 살고 싶다는 꿈보다 더 중요하고 값진 것입니다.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자녀들이 다 믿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구원을 받으면 세상에서 잘 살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족들, 자녀들 구원을 위한 꿈 때문에 어떤 난관도 어떤 고난 중에서도 믿음대로 살고 충성하고 살며 순종하고 희생하며 활력 넘치게 사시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 꿈을 바탕으로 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꿈을 꾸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향으로 여러분들에게 은사에 따라 꿈을 주셨을 것입니다. 꿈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자취하려고 무슨 밥솥을 샀다고 한다면요, 그런데 그거 하나로 되는 게 아니에요. 밥그릇, 국그릇, 뭐 숟가락, 젓가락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요. 냉장고, 세탁기, TV, 컴퓨터, 물통, 박람통, 칼, 가위, 아마 그 숫자로 친다면 수도 없이 많아요. 이렇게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많은 것처럼 한 사람에게 주어진 최종적인 한 꿈을 위하여 수많은 작은 꿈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최종적인 한 꿈, 또 여러 큰 꿈에는요 작은 꿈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꿈은 없는 것 같고 내가 꾸는 꿈은 참 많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꾸는 꿈도 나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가령 부모는요, 자녀가 군인 되기를 원하는데 그 자녀는요, 축구선수 되기를 원해요. 아마 처음에 부모는요, 설득할 겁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녀가 원하는 것에 조력자가 되는 것이 다 부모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이 문제지, 목표가 분명하다면 어느 부모가 그 자녀를 돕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꿈을 꾸면 하나님은 도와주실 것입니다. 물론 나쁜 꿈을 꾸실 수 있겠지만 사람의 양심이 작동된 꿈이라면요, 남을 죽이는 거나 해치는 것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 스토리를 보면 하나같이 꿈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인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는 다를 수가 있지만, 그러나 세상에서도 성공이요 꿈이 좌우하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짝퉁도요 진짜와 비슷합니다.
사람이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문제이지 꿈을 꾸는 자는 세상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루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꿈대로 됩니다. 사람을 낚는다는 말씀에 기초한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낚는 교회 공동체의 꿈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너지고 있는 한국교회, 세계교회를 정화하고 다시 일으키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예수 공동체의 꿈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절묘한 공유로 공유하면서 그런 희년이 성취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꿈을 생각해 봅니다. 이것에 기초한 여러분 개개인적인 개인적인 꿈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소원은 꿈과 같은 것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꿈을 꾸라고 하십니다. 구원의 꿈을 기초한 꿈을 꾸라고 하십니다. 꿈대로 소원대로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이 어떻게 위대한 인생이 되었습니까? 꿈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그가 어떻게 그 힘든 난관을 잘 극복한 것입니까? 그가 품은 꿈이 큰 영향을 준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가 그렇게 위대한 꿈을 가졌기에 보디발처의 유혹도 누명을 쓰고 감옥 생활한 것도 사소한 문제였고 쉽게 벗어날 수가 있는 것 아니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꿈이 있는 사람이기에 활력이 넘치고 고난 중에서도 감사하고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꿈을 꾸기 때문에 열심히 성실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꿈을 꾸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하는 꿈을 꾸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분초처럼 여기며 당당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꿈을 꾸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축복의 통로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베드로에게만 주신 것이겠습니까? 하나님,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꿈을 바탕으로 은사에 따라 꿈을 꾸며 하나님 축복의 통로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